8번 차는 거에 포함되냐고? 펑 터지는 거는 되고 그냥 루인이나 이런 건 안 돼.
리을리응 억압은 그냥 다른 퍽 보조용 느낌인 듯.
아, 보조도 내가 봤을 때는 안 돼. 시너지가 안 나서 그래. 그러니까 서지 같은 거는 보조가 되거든요. 시너지가 나니까. 근데 그것도 안 되는 느낌. 시너지가 좀 안 나. 차라리 폭발 감상 뭐 이런 게 좀 더 낫더라. 야, 나 멈칫했어. 괜찮겠죠? 천벌이구나. 천벌검이에요. 이 새끼. 으악! 천벌검이 나타났다! 아, 자꾸 걸리냐. 오케이. 좆됐다. 거미 1. 거미 2다. 마무리는 진짜 인성질하다 하는데 맞았어. 했어.
아, 게임이 잘 돌아가긴 했거든요. 아오지? 오케이. 저 멀리 있는 애가 집착자 된 것도 좋고, 얘가 알아서 알잘딱깔센으로 살려주면 되지. 발전기가 그냥 돌아간 것도 아니고 많이 돌아갔어요. 잠깐만, 이거 숨을 곳 없으면 게임 터져요. 아니었고. 제가 오래라구나. 센스 좋다. 캐비넷 들어가지. 그럴 거면은. 센스 좋아요. 이 양반 센스가 장난이 아닌데. 같이. 아, 대화 있다 생각해. 한 대 맞았어? 내 생각에는 저거 안 살려도 되거든. 어차피 한 방 됐고 그냥 안 살려도 돼. 이쪽으로 오게 만들자. 발전기 다 켜버려가지고 쟤는 저거 캠핑할 거라고, 캠핑하려고 할 거란 말이죠. 근데 사실 저걸 안 살려도 돼요. 잠식 먹어도 우리가 이기기만 하면 되잖아. 살리려고 하면은 오니와로 저거를 살리는 애를 한 방에 죽여버리면서 게임을 터트리려고 할 건데, 바로 살려버리기. 내려버리면 애매해지죠.
오케이, 오냐 끝났어. 바로 이거 11111이잖아. 발전기 견제 퍽도 없고 차단 스위치도 없어서 그냥 바로바로 살려버리고 우리 목숨을 매개체로 발전기를 올인해버리면은 오니가 지금 막을 방법이 없어요. 이 발전기면은 이게 안 통할 수 있는데. 오케이. 왜 발전기가 안 차지지? 내 분노가 모자란 탓일까? 목숨을 매개체로 발전기를 켜버린다. 어차피 냈다 살아남았으니까. 오니가 끝나버렸어. 오는 거 아니지? 오케이, 힐 받고. 노란색 치료는 빨라요. 오케이. 문다! 너가 사람을 살리니? 이러면은 깔끔하게 주면 되거든요. 솔큐는 차갑다. 그래서 발전기 문 막으러 갔을 때 살려버리는 거. 잘해보자. 오케이, 이러면은 잘했고요. 잘했어요 방금. 이거 아니었으면 2명 죽었죠. 돌골까지. 살려줘, 살려줘. 아, 인내 생각하나 보구나. 내려! 그렇지! 내가 길막하고 쟤가 <laughs> 저거 하고 <laughs> 내가 길막하고 쟤가 <laughs> 판자 내리고.
와우! 마지막에 맞아주기까지 완벽. 이것이 솔큐의 팀워크다. 다시는 솔큐를 무시하지 마라.
오니를 악귀로 이야.
<laughs> 다시는 솔큐를 무시하지 마라. 아유, 잘했다. 네, 좋습니다. 네, 치료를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는 그런 불상사가 생기기 때문에 그건 맵마다 상황마다 자기가 어그로를 잘 끄냐 못 끄냐에 따라서 다 다른 얘기입니다. 아, 불침번 스프린트면은 치료 안 해도 돼요. 학지훈이네요. 데드 하드면은 또 치료 안 해도 돼. 평타를 맞고 시작했어? 존망의 기운이 물씬 흐른다. 이건 존망의 기운이. 아니 근데 어떻게 평타를 어떻게 맞았을까? 학지훈의 그게 40m인데. 아, 더 높나? 학지훈 심장소리 들리는 범위가 엄청나게 넓거든. 근데 어떻게 평타를 맞고 시작했지?
학지훈 따위가 튀어나온다는 건 팀원 MMR이.
뭐 그렇게 볼 수도 있긴 하지. 근데 이게 존나 어이없는 게 두 번 연속으로 탈출했는데 MMR은 더 낮아졌다는 거임. 맞아, 얘 특이한 게 원거리 살인마라고 심장 소리를 엄청나게 넓게 분포를 해놨어요. 님들아, 전판이랑 전전판 좋은 팀원들 만났잖아. 좋은 매칭이 있으면 나쁜 매칭도 있어야 우주의 균형이 우주의 균형이 맞춰지지 않을까요? 그래서 죽을 때가 온 것 같아. 그러게. 죽음이 드리웠다 벌써. 오발전기인데. 감히 전판도 나가? 아, 근데 전판 나갈만 했어. 아군이 너무 잘했잖아. 그 매그 지하에서 살리는 센스만 봐도 그 미쳐 날뛰었거든요. 4명 다 잘하는 판을 솔큐에서 두 번이나 만났다? 오늘 하루 종일 쓸 운 다 쓴 거야. 어떻게 어디 세상에 솔큐 두 판을 눌렀는데 둘 다 다 잘하는 사람들 만나가지고 게임을 하나?
매서운 이야기 아무도 발전기에 손 안 대고 있음.
괜찮아요. 어차피 다 죽었어.
괜찮아. 님들아, 아슬아슬한데 팀원이 못하면 화라도 나는데 아슬아슬해 근접도 안하고 거의 99대 1 가고 있는데 뭐가 아쉬워요? 안 그래? 아니 뭐 아쉬울 게 아쉬워야지. <laughs> 아, 치료해달라는 거였나 방금? 이게 봐봐, 이게 아쉬울 게 아쉬워야지. 하나도 안 아쉬워. 아, 살렸구나. 지현아, 나도 먹고 살자. 아우, 눈에 뭐 들어갔어. 죽었다. 눈에 뭐 들어갔어. 아이씨. 아이, 불어줄 사람. 아이, 단검이야? 야이씨. 야이씨, 눈에 뭐 들어갔어. 아유. 어우. 어우. 왜 안 빠져 이거?
도탄 개사기 세팅이네. 피격자 모니터에서 파편 튀게 만든 애드드드.
아, 진짜 파편 튀었나봐. 힐도 먹을래? 아우.
이분은 왜 게임을 보기로 하고 계시나요?
아유, 눈에 들어갔어요.
풀어주기보다 갈아줄 수 있음.
아, 뭘 핥아줘 미친 사람아. 아, 내 눈. 아, 좀 씻고 올까 진짜? 근데 어차피 게임 망했는데 씻고 와도 되지 않을까? 잠깐 잠깐 씻고 올게요. 아니다, 이거 살리고 가자.
살리는 점수 못 참지. 먼저 1렌 가야 되는데. 참지 마요. 인공 눈물. 나 주변에 그런 건 없어. 살리는 점수. 너 어차피 우리 발전기 어차피 망했어. 점수라도 줘. 나 치료 점수 먹으면은 앞으로 올라갈 수도 있어. 문지르면 각막에 기스나니까 헹궈? 오케이 오케이. 화장실이요? 조금만 있다가. 갑자기 애들이 빡게만 해. 나가긴 그러긴 했지만 나 이거 점수를 먹어야지 이런 망한 판에서도 일반 먹을 수 있거든요. 친구야, 내가 힐 점수가 진짜 간곡히 먹고 싶어서 그래. 한편 개 못해? 그런 MMR인 거야. 근데 991 어디 갔어? 괜찮아요 님들아. 안 아깝다니까. 뭐야? 소리 질렀잖아 지금. 님들아, 소리 질렀어. 저거 숨을 곳 없음이지. 아, 유령공포면 못 나가는데. 국무겠다 그래. 내가 한 번 더 죽는 게 맞지 않을까? 썰로 갔어요. 국무 맞네요. 일단 살려. 역시 고양이 친구가 친추했다. 야, 힐 해줄까? 너 힐 없는 거 아니야? 킬러가 잠시 어디 여행을 떠났다. 저 끝으로 갔나봐. 국무 있으니까 마지막에 좀 조심하자. 그리고 밥을 좀만 더 먹으면 되거든?
살구님 방송 보고 살인마 해보고 싶어서 어제 처음 시작했는데 쓸 수 있는 퍽이 없네요.
깜상도 있나 보네.
크크. 혹시 오늘 살인마 미션은 안 받으시나요?
네, 오늘 생존자 하는 날입니다. 오늘 생존자 1랭 가는 날이야. 아이고! 아유, 사픽이 저건 죽여달라고 했네, 가가지고. 아유, 저런. 아, 칼찌 쓸라고. 귀엽네. <laughs> 귀여운 녀석.
귀여운 녀석. 오케이! 이백 죽는다.
살정자 즉 살인마 개쉬워 보여서 살인마 입문하고 개처맞고 겜 삭제함 유유.
이거 발전기 돌려서 못 나가요. 나 점수 먹는 거야 지금. 걸렸다. 빨리 튀어, 빨리 튀어, 빨리 튀어, 빨리 튀어. 더 튀어, 더 튀어. 더 튀어, 더 튀어. 욕심이 날 거야. 하지만 난 여기까지 숨었다는 사실. 대놓고 이렇게 그냥 거네. 한번 소리 질러 하고 나올 거거든요. 궁극의 무기로. 그걸 한번 피하고 가자고. 2층에서 아니다, 한번 소리 지르기 한번 하고 했어 이미. 그 다음에 보고 가거든요. 궁극의 무기는 발동 안 했고. 이거 나갔다. 나갔어, 나갔어. 상대가 용의 주도한 녀석이면 못 나가. 이러면은 나갈 가능성이 80%. 아니에요, 아직 용의 주도하지 않아요. 그럼 한 번 더 기다리자. 딸걸. 공무 한번 보게. 아, 딸걸.
아니, 한 번 더 기다려. 아, 지금. 데드하드 있어? 아, 여기 너무 잘 돼 있다. 문 따는 게 하나도 안 보이게끔. 궁극의 무기 생각해서 한번 안 딴 거예요. 세 번 꼬았어. 오케이. 내가 용의 주도하지 않으면은 엔간하면 나간다 그랬죠. 이러면은 바프를 팬이라고 고맙습니다. 이런 바프를 아슬아슬하게 먹을 수 있다는 사실. 이거 봐요, 님들아. 포기하지 않으면 이런 행운이 온다.